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아멘. 지금 죄의 문제를 거론하고 있습니다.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기력이 약해진다. 또 슬픔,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러니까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아무래도 다윗이 성군 소리를 듣는다 할지라도 다윗 안에는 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죄의 문제를 어디에서 해결해야 한다고요? 십자가에서. 어제 오후 예배 때 한참 생각해 봤어요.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요, 요 부분이요. 이 말씀이 십자가상에서 하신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에 그대로 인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란 얘기예요. 내가 이렇게 죄 때문에 고민하고 힘들어할 때 나는 누, 어디를 바라봤다고요? 십자가를 봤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이렇게 써 있어요. 다 예수님 얘기예요. 딴 얘기 할 수가 없어요. 음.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삼십일 장 오 절에 속량했다라고 하는 파다, 파다라고 하는 용어는 몸값을 주었다, 몸값을 받고 석방했다, 석방받았다, 풀어주었다, 구원해 주었다, 구원, 구출, 구속해 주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이 말씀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엮여 있다고 했죠. 출애굽기 이십일 장 몸값이라니까 아니에요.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소 임자가 은 삼십 세겔을 그 상전에게 줄 것이요 소는 돌에 맞아 죽을지니라, 죽일지니라. 스가랴서 십일 장 십이 절 은 삼십을 달아서 내 고가를 삼은지라. 이십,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오 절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삼십을 달아주거늘. 예수님은 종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여기 출애굽기 이십일 장 삼십이 절에 남종이나 여종, 예수님이 이 땅에 종의 몸에 종의 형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셨어요. 종의 몸을 가지고 종으로 오신 거예요. 섬기시려고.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예, 죄의 문제가 있을 때 다윗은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죄 때문에 나의 기력이 약해지고 죄악 때문에 나의 기력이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뭐 이거 뭐 그렇죠. 죄가 있으면 할 말이 없어. 내가 무슨 죄를 지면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어요. 그죠? 입이 열 개라도 할 말. 죄스러운 생각들이 내 안에 가득해도요, 하나님 앞에 떳떳하지 못해요. 내가 뭘 실수를 했어도 사람 앞에 서는 것이 부끄럽습니다. 죄라고 하는 것이 사람을 이렇게 약하게 만든다니까요. 뼈를 어떻게 한다고요? 뼈가 쇠하도소이다. 쇠해졌다는 것은 없어졌다, 실패했다, 소멸되었다 이런 표시, 네, 표현이란 말이에요. 뼈는 인체에서 가장 튼튼하고 강한 부분이며 인체를 지탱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다시요, 성경을 볼 때 같은 주제를 가지고 네, 보더라 이게. 자, 성경 공부하는 두 가지 방법이요. 주제 중심의 성경 공부와 본문 중심의 성경 공부인데 이 관주는 두 가지를 다 가능하게 만들어요. 다시요. 주제 중심의 성경 공부와 본문 중심의 성경 공부가 있어요. 그래서 본문을 잘 들여다보고 주제를 따라가봐라 라고 하는 것이 관주 신학자들의 일관되어진 표현입니다. 관주를 이렇게 써놨어요. 나의 뼈가, 나의 뼈가, 뼈가 쫓아갑니다. 그래서 시편 육 장 이제 다윗의 회개시예요. 다. 회개는 언제예요? 죄가 있을 때 회개하는 거죠. 그죠? 죄가 있을 때 회개하는 거 아니에요. 그 다윗의 회개시는 지금 총 몇 장이에요? 육 장, 삼십이 장, 삼십팔 장, 삼십구 장, 오십일 장, 백이 장, 백삼십 장, 백사십삼 장인데 지금 회개시가 이 안에 다 들어와 있어요. 나의 뼈가 쇠하도, 쇠하, 쇠하도소이다. 요 뼈 앞에 오자를 써놓고 시편 육 장 이 장 이 절, 삼십이 장 삼 절, 삼십팔 장 삼 절, 백이 장 삼 절을 써놨어요. 이 회개시에 다 들어와 있다고. 그러니까 뭐예요? 이게 이제 아니 설명도 안 해놨어. 그러면 이제 제가 설명하면 이제 들어, 들어, 들으시면 돼요. 죄가 있을 때는 어, 어디를 바라보라고요? 십자가 바라보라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바라보라고요. 그러면 구원받는다고. 한편의 강도가 구원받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 가는데 지장 없으니까 예수 바라보라고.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여 싸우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떨리죠. 예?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호세아서 십삼 장 십사 절쯤이에요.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눈물을 흘리고요. 탄식한다는 것은 무엇 때문에 탄식하셔야 되냐면, 울으셔야 되냐면 죄 때문에 울어야 돼요. 괜히 억울해서 우는 것은 별로 주님이 안 기뻐하셔. 아, 억울해서 못 살겠어요. 원통해서. 어떤 사람은 막 울면서 원통하고 막 그, 그거 하나님께서 안 기뻐하셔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건 뭐예요? 통회하는 심령이에요. 다 이 죄 때문에 너무너무 힘듭니다, 하나님. 그래서 내가 주님 없이는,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 심령을 주님께서 기뻐하신다니까요. 또 나의 뼈를 쫓아 한번 쫓아보자고요. 뼈. 예. 육 장 봤어요? 여기 이제 내 뼈가 쇠하도, 쇠하였도다. 표현도 똑같아요. 죄가 찾아오면 사람이 약해진다니까요. 그래서 병마에 약한 거요. 예? 어떤 일을 해도 추진력이 없는 거예요. 죄 때문에. 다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죄를 해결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 그래서 삼십이 장 삼 절 이제 앞뒤 전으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않은 자는 복이 있도다. 왜 정죄를 당하지 않아요? 예수 믿어서요. 예수 믿으니까요. 자, 줄, 행간, 여기 한 줄과 한 줄 사이 행간을 읽어야 되고 단어와 단어 사이를 읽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뭐 때문에요? 아, 예수 믿으니까 정죄를 받지 않지요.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면 보세요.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해놓고 허물의 사함을 받고 라고 할 때 유자를 써놨어요. 여기 다른 거 뭐 기억 못할지라도 이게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은 생각해야 돼요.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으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사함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짊어졌다는 뜻이에요. 누가 짊어지느냐 이거요. 누가? 내가 짊어져요? 예수님이 짊어지시는 거지. 이 관계란 말이에요. 이게 완벽하게 논리적이에요. 그러니까 거듭난 지성으로 성경을 봐야 돼요. 어떤 분은 설교한 중에 뭐 머리에서 그거 아니에요. 다 머리로만, 그게 말도 안 되는 얘기 하지 말라고 그래요. 머리로만 한다고요? 참. 그게 앞뒤가 안 맞는 얘기예요. 그거는. 네? 거듭난 지성이면요, 성경을 가지고 성경을 생각하고 성경을 풀어나갑니다. 그러면요, 예수님만 생각하게 돼 있어요. 제가 주일학교 찬양 자주 얘기하잖아요. 주님만 생각할래? 딴 생각은 안 할래?
어디다 이게 붙여놨어요, 제가 지금. 하도 그냥 찬양 내용이 좋아서 찬송가 뒤에다 붙여놨나. 여기, 예? 주님만 생각할래? 딴 생각은 안 할래? 주님만 따라갈래? 딴 데 가지 않을래? 이거예요. 예? 성경 가지고 누구만 생각하라고요? 주님만 생각하라고요. 허물의 사함을 받았다는 것은 누가 간섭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 복을 옛날 성경에서는 행복이라고 썼어요. 로마서 사 장 칠 절에 복이 있고, 이게 행복이라고요. 지금. 지금 성경에 행복이라고 써놨네요. 보니까. 행복이에요. 그러니까 아 행복의 근원은 죄에서 정죄함에서 벗어나야지 행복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네. 돈 많다고 행복한 게 아니에요. 음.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또 보세요. 삼십이 장이죠. 회개시 삼십팔 장이 또 나와요. 죄가 나오니까 뼈가 쇠하도소이다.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삼십팔 장 삼 절이요. 자, 삼십팔 장 삼 절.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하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나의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자, 죄라고 하는 것은 무거운 거예요. 가장 무거운 거예요. 응? 가장 무거운 게 죄예요. 죄는 뭐라 했어요? 불법이에요. 불법은 뭐가 아닌 것이 불법이라고요? 불법이 뭐라 했어요? 뭐가 아닌 것이 불법이라고요? 믿지 않는 것도 죄인데, 더 제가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에 보니까 죄는 불법이라고 할 때 불법 중에 하나가 가장 대표적인 게 십계명 지키지 않는 게 불법이라 했죠. 그 다윗이 십계명 다 지켰어요, 못 지켰어요? 살인했지, 거짓말했지, 하나님을 못 오겠지, 말씀을 업신여겼지, 간음죄를 졌지, 뭐 하나 봐도 뭐, 에? 머리 끝에 넘치는 내 머리에 넘쳐서 맞지, 뭐 틀린 거 하나도 없어요. 우리의 몸은요 다 죄덩어리예요. 이거 다 죄덩어리예요. 그래서 하루아침에 죽, 죽는다 해도 할 말이 있어요, 없어요? 하나 할 말이 없어. 눈 뜨는 순간부터 눈 감는 순간까지, 호흡하는 순간부터 호흡을 맞추는 그 순간까지 다 죄인데, 예수 믿어도 십자가가 필요하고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더 필요하고 믿어도 더 필요하고 다 똑같은 거예요. 다 우리는 죄인이요. 그러니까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다른 얘기 할 거 없어요. 네, 시편 백이 장 삼 절에 또 나오네요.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런 표현을 했겠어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잘하고 믿음이 좋다는 것은 죄에 대한 인지 능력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주일을 성수하지 못해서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해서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나의 부르짖음이, 부르짖음이 주께 상달되길 원합니다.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옵소서. 뭐 때문에 괴로운 거예요? 죄 때문에 괴로운 거지. 뭐 다윗이 뭐 전쟁에서 패배해서 괴로운 게 있어요? 그거 없어요. 예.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렸사오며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아주 이렇게 나가야 돼요. 예? 멀쩡한 욥도 이렇게 고난 가운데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욥이 고난 받고 있는 것은 메시아 고난의 그림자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내 인생은 슬픔으로 내 세월은 한숨으로 보내며 이는 다윗의 고난이 계속되었고 그의 전생애가 마치 끊임없는 슬픔의 연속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사명의 크기만큼 고난의 크기도 큽니다. 자, 사명의 크기만큼 고난의 크기도 커요. 그러니까 요새 사람들은 고난받기 싫어하니까 일을 잘 하겠어요? 못 하겠어요? 고난받는 거 싫어. 그냥 아유, 고생하는 거 싫어. 아니, 그 옆집 사람들이나 가져가는 거지. 난 절대 고생이라고 하는 것은 원하지 않아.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잘 못하는 거예요. 내 죄악으로 내 힘이 약해집니다. 이것이 그의 모든 슬픔과 고난의 근원으로 나타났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세요. 나의 죄악 때문에, 이제 보세요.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요, 요걸 쫓아가 봤어요. 나의 뼈를 쫓아가 봤어요. 그러면 죄악도 한번 쫓아가 봐야 되겠네요. 이렇게 성경학자들이 봤으니까 당신도 한번 봐봐 이거예요. 나의 죄악 때문에 이 죄악을 한번 가봐. 죄악이 뭐예요? 이 타락, 불법, 죄에 대한 가책이나 처벌, 사악함. 이 죄, 죄악이에요? 그럼 보세요. 아까 말씀드렸죠. 죄는 무겁다고. 죄는 무겁다고 얘기했잖아요. 되게 무거운 거예요. 감당이 안 돼, 그렇게 하고. 내가 사기를 쳤어요. 사기를 치면, 잡히면, 예? 경찰한테 잡히면 감당이 돼요, 안 돼요? 감당이 안 되지. 저기 가야지. 저기 감옥에 가야지. 어떤 분이 그래요. 감옥 간 자녀를 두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아유, 자식이 감옥에 있는데 내가 뭘 먹을 수 있겠어요? 난 아무것도 먹을 수 있는 힘도 없어요. 그렇죠, 당연히. 죄는 그래서 무거운 거예요. 응? 자녀가 잘 되면, 자녀가 잘 되면 입맛도 좋아. 그죠? 아유, 아빠, 나, 예? 나 이번에 너무너무 좋은 일이 있어. 그러면 입맛도 좋아. 그런데 아들이나 자녀들이 잘못돼요. 밥맛이 있어요, 없어요?
입맛 뚝 떨어져. 옆에 사람이 잘 된다는 얘기해도 기분 나빠. 또 왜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 그래서 기분 나빠서 확 돌아선다니까. 사람 심리가요. 가인이 보세요. 여호와께 아뢰되 내 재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 너무 무겁대요. 너는 죄를 다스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죄를 다스리라고 하는 것은 예수 믿으란 얘기요. 딴 얘기 아니요. 예수 믿어. 가인이 믿긴 못 믿어요. 악한 자에게 속했다고 말씀드려 성경에 써있죠. 악한 자에게, 마귀한테 속하니까 맨날 무거워. 또 누가 있을까요? 아모리 사람들에게서 한번 볼게요. 영향력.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여기 오천칠백칠십일 아본입니다. 아본. 이 쫓아와 보면 이 사람들도 보세요. 자, 열매가 이렇게 걸, 달려 있어요. 그러면 열매가 확 익었어요. 그러면 떨어집니다. 떨어져요. 열매가 이렇게 안에가 꽉 차면 떨어집니다. 밤 떨어지듯이 이 인생들도 죄악이 가득 차면 이거 인생 끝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레위기 십팔 장에 나오잖아요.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아우, 토해내버려. 그래서 어떻게 돼요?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가증한 일이 뭐예요? 인신제사하는 거. 거기 보니까 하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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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간, 뭐 동성연애 다 나와. 그러니까 죄라고 하는 것은 무섭습니다. 무거워요. 그래서 우리는 누굴 바라봐야 돼요? 자, 오늘 저 이십일, 삼십일 장 오 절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여기는 뭐예요? 예수를 바라보자. 에? 십자가를 참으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셔야 돼. 에? 그렇게 하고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 경주를 하며, 이렇게 써 있어요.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예수를 바라보자는 직접적 표현과 지금 삼십일 장 오 절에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 같은 말씀이에요. 같은 말씀. 표현만 달라요. 지금 예수 바라보라고.
그래서 그 속에 있는 본성적인 죄 때문에 괴로워했다 이거예요. 괴로워했다는 얘기입니다. 그의 일상적인 죄와 연약함, 영혼의 슬픔을 그것이 불러일으켰고 그 슬픔으로 인해서 몸에 영향력을 미쳤다. 죄는 아담과 그의 후손들의 본성적인 힘을 잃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보세요. 아니, 아니, 그거 하지 말란, 하지 말라는 것만 한다니까요. 이 보세요. 그냥 이렇게 보세요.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사도 바울도 이 얘기한다니까요. 죄 아래 팔렸어. 아합 왕이 그래. 스스로 팔렸다고 그래요. 우리들 또 죄 아래 팔릴 때 스스로 팔리는 거야. 괜히 교만해가지고. 믿을 것도 없어. 교만할 것도 없어. 뭐 잘난 것도 없어. 그런데 잘난 척 한단 말이요. 에? 뭐가 그렇게 대단한 건지 모르겠어. 저 또한 똑같아요. 뭐가 이렇게 잘났어? 없어요. 내놓을 것도 없고 자랑할 것도 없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교만해져. 에? 아주 못된 생각이 우리 안에 마음속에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들어와요. 아무런 방비도 하지 않고 있어. 에? 그 말씀을 지킨다는 것은 가시울타리를 친다고 했잖아요. 가시울타리 못 쳐가지고 못 들어오게 해야 되는데 그냥 뭐 그냥 우리 마음속에 못된 생각들이 가끔 자주 들어와요. 그냥 밀물 썰물 나가듯이 그냥 맨날 들어왔다 나갔다 왔다 갔다 해. 아주 그냥 정신없어요. 사도 바울이 얘기합니다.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꼭 미운 일곱 살 짓을 우리를 또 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때마다 누구 바라보라고요? 예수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길이 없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오늘 한 날도 또 한 주간도 예수님만 바라보시면서 힘을 얻으시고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